네, 그런가 하면 이번에 나눠볼 소식은요. 올 시즌 KPGA 투어에서 가장 많은 선수들을 괴롭힌 악마의 홀입니다. 그 주인공이 바로 이 파주시 서원밸리 CC 서원코스 11번 홀인데요. 우리금융 챔피언십이 열렸던 이 홀은요. 파4 114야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회 내내 평균 타수가 무려 4.72타까지 치솟으면서 기준 타수보다 0.72타나 더 들어갔습니다. 이 수치가 올해 KPGA 투어 전체를 통틀어서 좀 가장 어려웠던 홀이라는 걸 보여주는 건데요. 가장 놀라운 건 스코어의 분포입니다. 나흘 동안 이 홀에서 나온 버디가 단 4개뿐, 반면에 보기가 거의 폭포수처럼 쏟아졌습니다. 총 198개, 더블 보기 42개였고요. 트리플 보기 5개나 기록됐습니다. 버디는 거의 나오지가 않았고 오히려 보기 이상 스코어가 차고 넘친 좀 대표적인 벌타 제조기였다, 그런 홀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겁니다. 왜 이렇게 어려웠을까요? 좀 살펴보면요. 그린 적중률이 일단 단 17.46%였습니다. 10명 중 8명 이상이 그린을 직접 올리지 못했다라는 뜻인데요. 이 선수들이 대부분 두 번째 샷을 온그린에 붙이지 못하면서 난도가 조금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갔고요. 또 평균 퍼트 수도 2.15개로 높게 나타났습니다. 온그린 실패 후 남는 어프로치와 퍼팅이 모두 선수들을 괴롭힌 건데요. 흥미로운 건 이 홀은 2023 시즌에도 가장 난도가 높은 홀로 꼽혔다는 겁니다. 지난해 LG 시그니처 플레이어스 챔피언십이 열린 동일한 11번 홀은 파4 506야드로 셋업이 됐는데 당시 평균 타수 4.55타였습니다. 해마다 셋업은 조금씩 바뀌는데 어쨌든 이 홀 자체의 구조적 난도가 좀 악명 높은 수준이라는 게 다시 한번 증명이 된 셈인 거죠. 서원밸리는요, 올해 우리금융 챔피언십 외에도 더 체리티 클래식도 개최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같은 11번 홀을 파5 548야드로 운영했습니다. 이 파4일 때는 난도 최상급, 파5로 바뀌어도 결코 좀 만만하지만은 않은 홀이었다라는 평가가 자자한데요. 올해 우리금융 챔피언십 우승자인 이태훈 선수, 이 홀에서 크게 고전한 선수 중 한 명이었죠. 대회 기간에 11번 홀에서 기록한 스코어는 플러스 1이었고요. 2라운드에서는 보기를 범했지만 나머지 1라운드, 1, 3라운드 또 최종 라운드에서 모두 파를 잡아내면서 데미지 최소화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이 홀을 버티는데 성공한 게 좀 그래도 그대로 우승으로 연결됐다라는 분석이 많은데요. 이 정도 난도의 홀에서는 스코어를 잃지 않는 것 그 자체가 곧 경쟁력이 됩니다. 이 서원밸리 11번 홀에 이어서 두 번째로 어렵던 홀은 GS칼텍스 매경 오픈이 열렸던 이 성남 남서울 CC의 16번 홀입니다. 이 파4 홀이었는데요. 평균 타수가 4.59타였대요. 그리고 또 이어서 세 번째로 어려웠던 홀이 한국 오픈의 무대였던 라비에벨 듀스 코스의 9번 홀, 평균 타수가 4.57타였죠. 전반적으로 파4 홀이 난도가 가장 높게 나타난 시즌이었습니다.
반대로요, 가장 쉬웠던 홀도 있겠죠. 파운더스컵이 열렸던 전남 영암의 골프존 카운티 영암 45, 이 카이 필립스 코스의 파5 6번 홀은요, 평균 타수가 4.33타로 오히려 이 버디와 이글이 쏟아진 선수들의 보너스 홀로 기록이 됐습니다. 나흘 동안 버디가 245개, 이글은 21개나 나왔는데요. 공격적인 플레이가 가능한 구조였고 상위권 경쟁에서도 이 홀에서의 이제 스코어가 중요한 변수 역할을 했습니다. 반대로 영암의 파5 6번 홀은 선수들에게 기회가 열린 hot place였죠. 홀 난이도는 매년 셋업과 환경에 따라 달라지지만 한 시즌 전체의 흐름을 보면 코스가 선수들에게 좀 어떤 질문을 던졌는지 명확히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올 시즌 가장 어려웠던 홀, 서원밸리 11번 홀이었고요. 이 홀에서 답을 제대로 낸 선수는 극히 드물었다는 소식이었습니다.